리리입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 안녕하세요, 리리입니다. 오늘은 여기 있는 슬라임 모드를 만질 거예요. 자, 오늘 게스트가 있어요. 나와주세요. 먼저 이 액괴입니다.
저도 만질게요.
이 액괴 이름은
제가 만질 거는 스무디 슬라임, 딸기 모양, 딸기 그림 그려져 있는. <gasps> 우와, 이것도 랜덤 박스예요?
요거트 슬라임이에요. 아니요, 그건 문구점에서 산 거예요.
사기는 아닌 것 같네요.
하긴 아니네요. 여러분 살짝 녹아서 이
그건 랜박입니까?
액티베이터를 두 방울, 네 방울 정도 떨어뜨려줬어요. 이거 램박 아닌데요. 제가 만든 거예요.
만져보고 싶네요. 하지만 못 보죠? 오, 여러분, 이렇게 느낌이 냄새도 좋은 것 같네요. 요거트 냄새도 나고. 이제 세 번째 실시간이죠?
네, 맞아요.
전 이거 만지겠습니다. 오, 이거 정말.
오,
오, 진짜 좋다. <laughs>
혹시 리도리입니까?
네? 뭐가요?
리도리냐고요.
뭐가요?
제 구독자 애칭이 리도리예요.
아, 제가 정해준 걸로 하셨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리리님이 이런 건 처음이신 것 같네요. 처음은 아니지만.
아닌데.
아니, 리리님은 제 말,
그 다른 사람 말 듣고 한 건데요.
저기요.
네.
왜요? 제가 그때 리도리 하라 했잖아요.
아, 그래요?
모른 척하지 마시고요.
네, 장난입니다.
<laughs>
아, 여러분 이거 이렇게 손에 묻어요.
진짜요? 많이 묻네요.
네.
저는 콕콕이 한 번만. 별로 많이 안 묻게 생겼는데 묻었네. 에.
꽉꽉 하면 묻어요. 묽어서.
늙었다고요?
묽어서. 여러분이 많이 안 들어와 주시네요. 많이 들어와 주세요. 초록색 액괴도 눌러줄게요.
리리님 채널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제 채널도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네, 제 채널만 눌러주세요.
아니에요. 제 채널도 눌러요.
싫어요.
왜요?
<laughs> 인성 나오나 이제?
왜요? <laughs> 이게 뭔 소리예요? 그리고 영상인데 인성이 나올 리가 없잖아요.
그랬어요? 그럼 원래 인성은 그랬나 보죠. 왜 대답을 못 하시죠?
네? 뭐랬어요? <laughs> 못 들었어요.
아니에요.
영상을 확인하겠어.
좀 굳었어요, 지금.
자, 리리님 인성은 인성입니다. <laughs> 너무 신기해.
제 인성은 인성이죠.
맞아요. 그래서 제가 인성이라고 했잖아요.
인성은 인성이지 인성이 인성이 아니지 않습니다.
근데 이것도 조금 묻네요, 이상하게.
네, 뭔가 살짝씩 묻죠? 근데 그렇게 많이 묻는 정도는 아니었는데.
너무 저 많이 안 묻는데요. 잠시만요. 청소 좀 할게요.
손에 묻고 손에 묻어요.
너무 끈적해, 이거. 그래서 이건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.
실시간에 많은 분들이 안 들어오시네요.
네, 하하하. 정말 저는 기분이 좋지가 않으면서 아니에요.
그냥 이 실시간 영상 삭제할래요.
그치?
여러분 안녕.
그럼 여기서 얼굴 공개를 하고.
안.